안녕하세요, 과장님.
어, 피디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 품격 있게 한번 제가 영상으로 한번 모셔볼게요.
어, 이, 어, 이건 뭐죠?
<laughs> 이 조명인데 와, 오브제도 되게 멋있고 기존에 있던 전시장 분위기랑 확 달라졌는데 여기는 어디냐면은 한성자동차 청담 전시장이고요.
오, 이쁘다.
마이바흐를 프리미엄 있게 보실 수 있는 마이바흐 전용 전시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피디님 혹시 자동차 하면 떠오르는 인물 있으세요?
네. 람보르기니 이런 것도 다 사람 이름인가요?
그렇죠. 창립자 이름을 따는 경우도 많고 이 마이바흐라는 이름도 사람의 이름이에요.
네. 아, 그래요?
네, 우리나라 말로 하면 빌헬름 마이바흐 이렇게 부르는데 자동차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엄청난 명제예요. 지금 이 현대적인 이 자동차의 기틀을 마련하신 분이고 바퀴 네 개에 딱 문 닫히고 하는 요걸 만든 분이 마이바흐예요. 원래는 천재적인 엔지니어였다가 마이바흐라는 하나의 브랜드까지 만들 수 있게 됐어요. 엄청나게 특허 기술도 많이 가지고 계시고 honeycomb 라디에이터 그릴 이런 것들을 만든 사람이 우리 마이바흐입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메르세데스 AMG, 메르세데스 마이바흐까지 저희 이렇게 브랜드 전개가 되고 있는데 이 마이바흐는 지향하는 거는 완전 궁극적인 이런 럭셔리, 울트라 럭셔리 이런 거라고 <laughs> 보시면 돼요. 이쪽에서 오늘 차량 하나 보여드릴 건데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지엘에스 마이바흐 육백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마이바흐에서는 첫 번째로 제작을 하고 출시를 한 에스유브이고요. 이천십구 년에 출시를 하면서 에스유브이에서 마이바흐 이 엠블럼을 달고 나온 럭셔리 끝판왕의 에스유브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는 차량이에요. 차량 전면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이바흐의 가장 큰 특징은 마이바흐 쓰리디 로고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딱 보이고요. 그릴 자체도 어떻게 보면 세로 그릴이라고 해서 우리 파나메리카 그릴 그 형상의 세로 무늬이긴 한데 확실히 더 많은 날수와 럭셔리하게 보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칫 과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 부분 아닌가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네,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이전에는 없었던 건데 되게 많은 로고들이 있는데 그만큼 존재감을 좀 표현하고, 근데 사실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laughs> 브랜드 로고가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서 호불호가 좀 있는데 휠도 보시면 이십삼 인치예요. AMG 지바겐 저번에 탔던 차량보다도 훨씬 큰 일 인치가 큰 이십삼 인치 마이바흐 휠이 들어가고요. 크롬 휠에 번쩍번쩍하고 어, 럭셔리의 상징이에요. 우리 마이바흐 차량에서 보여드릴 수 있는 특징은 이런 사이드 스텝이 웅장하게 나옵니다.
어우, 지금까지 봤던 사이드 스텝 중에서 제일 큰 것 같아요.
맞아요. 마이바흐 차량이다 보니까 당연히 이 열 옵션이 너무 좋고요. 제가 한번 앉아볼게요.
어.
공간감이 어느 정도고 이런 것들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에스 오팔공 마이바흐도 있고 한데 지엘에스 육백이 너무 많은 출고가 많이 되고 있어요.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고요. 에스유브이를 또 선호하는 우리나라에서 우리 고객님들이 마이바흐 이렇게 딱 시승하게 되면은 확실히 이 에스유브이의 구조적인 단점을 다 극복할 만한 마이바흐 드라이빙 모드가 있거든요. 정말 안락하고 완전한 또 편안한 이런 주행감, 승차감 이런 것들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지엘에스가 칠 인승이 있지 않나요?
일반 메르세데스 벤츠에서는 칠 인승까지 나오고요. GLS 육백 마이바흐 차량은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적용이 돼서 사 인승도 있고 오 인승도 있다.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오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뭐예요?
요거는 무선 충전 패드입니다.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여기는
어우, 야.
컵홀더랑 냉온 조절도 가능하고요.
자동차 같지가 않은데요?
네, 성공한 느낌이 드는 퍼스트 클래스나 비즈니스석 앉은 그 느낌이 다 오고 착좌감도 너무 좋습니다. 이런 안 보이는 부분의 소재까지도 다 full 나파 가죽이 들어갔어요. 가죽 손잡이 그랩이라든지 루프도 한번 이렇게 만져보시면 무두질이 아주 잘 된 매끈한 나파 가죽으로 다 들어가 있고, 진짜 럭셔리 차의 상징이라고 하면 음향 중요하잖아요. 천육백 와트가 넘는 출력이 엄청나게 좋은 부메스터의 쓰리디 서라운드 옵션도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차 안에서 음악을 듣게 되면 진짜 콘서트홀 온 것처럼 웅장한 느낌, 필드감 다 느껴볼 수 있는 출시되고 있는 차량 중에 최고 사양의 스피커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셨던 컬러는 화이트, 마누팍투어 Opalite 화이트 컬러였고요. 이런 원톤 컬러들, 예전에는 마누팍투어 차량 옵션이라고 해서 에디션들은 투톤으로 된 지엘에스도 많이 나왔는데 고급스러운 컬러들이 원톤으로 들어간 게 이십오 년식에 출시가 되고 있고, 이십오 년식 차량들이 지금 소량 남아 있어요. 프로모션도 많이 조금 적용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연식 변경돼서 이십육 년식이 이제 곧 출시할 거지만 이십오 년식 좋은 기회에 연식 넘어갈 때 프로모션도 잘 받으시면서 이런 에스유브이 럭셔리의 끝판왕 GLS 육백 마이바흐 문의 주시면은 정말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음.
차량을 처음 봤을 때 너무 럭셔리해서 좀 과하지 않나, 거기에 투톤까지 들어가면 어, 이거 좀 타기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 아닌가 그 생각을 했는데, 보다 보니까 지금 이거는 원톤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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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투톤이 확실히 존재감이 어.
존재감이 있죠. 네. 페인트 가격이 워낙 비싸다 보니까 진짜 수제로 라인도 하나 들어가고 페인트 가격이 이천만 원이 조금 넘는데 존재감은 확실합니다. wrapping으로는 절대 만들 수 없고 트렁크도 일반 지엘에스랑 다르게 커버도 있고요. 이런 부분도 다 가죽이라는 거.
아, 거기가 가죽이에요?
네, 나파 가죽입니다.
와, 이게 실내 레이아웃은 그래도 일반 지엘에스 중앙에 음.
네.
있는 손잡이라든지 이런 건 좀 비슷하지 않나요?
실내 플랫폼은 동일하고요. 지엘에스랑 마이바흐 지엘에스는 사실 크기는 동일합니다. 근데 이제 이열에서나 이런 거에서 차이가 있고 앞쪽에나 이런 플랫폼들 구성은 동일하다 보시면 돼요. 근데 트림이나 우리 핸들 이런 것들이 마이바흐에 딱 맞게, 그리고 잘 안 보이는 부분 우리 페달도 보시면 되게 멋있는 이 메탈 마이바흐 로고까지 들어가 있고, 가운데에 이런 터치 손잡이나 손목걸이에도 마이바흐.
아, 그러네요.
그리고 되게 신기한 기능 중에 이 Active Body Control이라고 해서 차가 막 뒤뚱뒤뚱 그리고 막 해서 사실은 오프로드 기능이에요. 뭐 사막이나 이런 데서 차량을 꺼내기 위한 그런 기능인데, 기능적으로 한번 설명드리면 오프로드에서 사용하는 기능이지만 그 서스펜션 자체가 기본 적용 옵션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승차감이나 일반 에어 서스펜션에서 느낄 수 없는 실시간의 노면을 상태로 또 잡아주는 기능, 그리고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는데 마이바흐 드라이빙 모드에서도 확실하게 더 안락한 승차감을 느낄 수 있어요.
에스유브이의 어떻게 보면은 숙명이죠. 차의 크기가 높다 보니까 뒤뚱뒤뚱, 롤링 이런 것들이 어쩔 수 없는데, 아, 마이바흐는 정말 다릅니다. 한성자동차의 시승 차량이 있으니까 마이바흐 모드도 한번 시승해 보시면서 오늘 소개해드렸던 이 럭셔리의 끝판왕 같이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문의는 항상 언제든지 빨리 주시면은 제, 최대한 신속하고 그 정확한 상담으로 안내 드릴 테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새벽 두 시에도 연락 오신 분이 있었거든요. <laughs> 전화 못 받았지만 다음날 콜백 무조건 드리니까요. 편하게 언제든지 궁금한 거는 연락 주시면은 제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이바흐 전시장에서 인사드렸습니다. 이예창 과장이었습니다.
Worth the fight. Moving on alone was what felt right. 'Cause we were never meant to be. Dum dum da dum day.